인구 집단의 한 10%, 많게는 한 15% 정도는 좀 반응이 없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거를 꼭 봐야 돼요. 우리가 뷔페 식당 가죠. 저 먹었어요.
네.
근데 그 다음에 누가 LA 갈비를 또 먹으래요. 힘들죠.
못 먹죠.
그런데 누가 콜라 한 잔을 건네줘요.
먹어요.
그건 먹을 수 있죠.
네.
우리 이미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GLP-1 receptor agonist를 통해서 이 포만감의 호르몬이 올라온단 말이에요. 이 상태에서 포만감의 호르몬을 분비하게 하는 음식들을 먹기 힘들어요. 그게 단백질과 지방 혹은 뭐 식이섬유 이 정도는 먹기 힘든데 액상과당은 놀랍게도 포만감의 호르몬을 분비하게 하지 않아요. 거의 분비 안 해요. 그거는 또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약제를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계속 올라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지방을 못 꺼냈어요, 일단 우리 몸이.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 우리 뇌에도 있어요. 우리 뇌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작용을 하면은 체중의 세트 포인트를 올려요. 그냥 그 체중까지 무조건 가게 돼요. 그래서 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줘야 되는데 나는 위고비나 마운자로 먹으니까 속이 안 좋아. 아, 음료수나 마셔야겠다. 그거는 계속 들어가요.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맞는 췌장은 액상과당이 들어오잖아요. 인슐린을 훨씬 더 많이 분비해요. 그러면은 혈당이 더 무섭게 떨어지겠죠. 그럼 오히려 상대적 저혈당이 더 생겨요. 그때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해요. 그러면은 그게 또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거든요. 그리고 혈당이 떨어지면 달달한 게 또 땡기겠죠. 감정도 더 불안해지고 또 마셔요. 반복되면은 안 빠지죠. 그래서 그건 봐야 돼요. 음료, 그리고 가루로 되어 있는 어떤 이런 탄수화물 제제.
네.